안녕하세요. 서준TV 쥬라기월드로 돌아왔습니다. 네, 저 양파하던 거 기억나죠? 그때도 이 쥬라기월드를 했었거든요. 네, 하나 클리어 했는데 오늘은 너무 목소리가 커서 좀 줄일게요. 네, 어제 이거 했었거든요. 얘. 얘 얻었어요. 최고는 콩칼베너고요. 오늘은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coughs> 아, 죄송합니다. 오늘 미션 하는 거예요, 미션. 할만해, 할만해. 이 정도면 할만해. 네, 지금까지 아무 후회 없죠. 저는 이때는 그냥 이렇게 이 스택 차분하게 가겠습니다. 항공 나올라나? 이렇게 사 스택 올리면서 천천히 할 거예요. 죽으면 또 죽을 때까지 공격해야죠. 앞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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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죽었다. 네, 죽을 때까지 공격해야죠. 일방 했을 것 같거든요. 아, 다공했네. 오공? 알아. 근데 다공했는지 모르지. 죽었고요. 네, 이제 이 녀석 한방 각이네. 교체했어? 얌마, 나 방어 철저히 했어. 넌 죽어라. 소식은 내가 전해줄게. 죽어. 오피아코돈 이거 실화야? <clears throat> 혼자서 두 마리 다 죽였어요. 어, 이거 못 죽이네? 다공해봤자 죽이나? 근데 공격을 안 나왔습니다. 교체 바로 가겠습니다. 네, 코끼리예요? 아, 괜히 했나? 와, 이렇게 돌을 뿜으면서 승리해버렸고요. 네, 중급 상품. 뚜뚜뚜뚜뚜뚜뚜. 아, 충성도 점수가 나와버렸고요. 종료하고 무료 이거 가속하고 수집하겠습니다. 이 녀석 처음 얻어보거든요. 제가 정리 좀 해놔가지고. 전설은 전설대로 아니옵니까? 아이, 어디가? 해놨고요. 한 번 더 가기 전에 하나 풀렸는데 미션 하나 하죠. 아, 이거 보상은 받아요. 미크, 미크로포사우루스의 이름을 뜻은 작은 눈 도마뱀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프타포사우루스 미션 좀 해보겠습니다. 제지하고 또 얘 훈종이 날개 더하기 날개거든요. 미션 완료. 딱딱. 아, 맞다. 쓰다듬기. 수중파동이요. 나가보겠습니다. 뭐 이렇게라도. 두 방 각이잖아. 교체할 것 같아. 자연스럽게 이 스택 올려주고요. 삼, 이공 해봤자 안 죽어요. 안 죽었마. 네, 바로 안정적으로 갔고요. 뭐야 얘. 뭐 이렇게 할게요. 한 명 죽였네? 어쩌다 보니까. 다, 다공 안 나오나? 그럼 내가 뭐 이공으로 죽여줘야 되나? 죽진 않았고. 죽진 않았고요. 네, 이렇게 다공, 제가 사방한 줄 안 거예요, 제.
상성이어서 좀 무섭잖아요. 상성인데 좀 무섭잖아요. 다공 나와라, 얘. 어이. 삼공 나가야 되네. 죽음. 사망. 뭐야. 다, 일공? 이게 꽤 머리 쓰는 게임이에요. 삼공은 해줄 수 있지. 아, 상성이야. 상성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다공 나와. 비상사태! 죽음! 네, 이렇게 망해버렸고요. 한 판만 더 하겠습니다. 이왕 한 거. 이왕 한 거? 얘 고기로 갔다가 얘랑 티라노 좀 써보겠습니다. 양서 한 마리만 나와라, 양서. 오케이, 눈, 눈다고? 양서가 맞긴 맞는데 눈다고? 이십구. 아, <laughs> 어떡하지? 쟤 나 뚜까 빼는데? 뚜까 팰 텐데? 다공 나오네? 진짜 아프네요. 하, 양서가 나오긴 했는데 훈종이 나와버렸어. 그냥 사정없이 공격 나오네. 원래 공격력 사백 죽여야 돼. 다공해야 돼. 사공 맡겨 그냥.
앙킬로도쿠스가 더 센 모양인데 다공으로 죽여 버리는 줄 알았더니만, 와, 이걸? 이걸 알아채네. 또. 어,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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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일단 죽어버렸고요. 일공이라도 나오면 이공 컷이네. 네, 이렇게 이겨버렸습니다. 티라노 삼십 레벨이 사기네. 얌! 킬. 우리, 우리 기리스 공원의 최강이 될 공룡입니다. 고급 상품. 이렇게 나왔고요. 한 칸만 더 뒤로 가지. 이거 영상 보고 한 번 더 뽑도록 하죠. 네, 재밌었으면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펀치로 눌러지 말고요. 네, 이거 한 판 하겠습니다. 딴딴딴. 음.
네.
네, 죄송합니다. 우리 어머니가 부르셔가지고. 잠깐만요. 네, 이렇게 완벽하게 포획해버렸습니다. 슈퍼 디엔에이도 얻었고요. 이십팔 스테이지에 수페로스가 나오잖아요. 이 녀석 사용하겠습니다. 트레이저동 좀 하겠습니다. 코인 갖다가 아니야.
코인 갖다가 저는 사료로 받겠습니다. 오케이. 이제 먹이 공장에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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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주면, 근데 이거는 이거 다 풀려야지 될 것 같아요. 이거 전설 다 써가지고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러면 모두 안녕히 계세요.